루아, 루아 가서
다시 한 번 해. 다시 한 번 해. 시 같이 해. 시작.
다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루아 가서 주세요.
주세요 해야지.
가서, 루아 가서 주세요.
주세요.
천천히 줘, 천천히 줘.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루아 이쪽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어, 루아 주세요. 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루아 그 다음에 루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또?
또 루아 또 또 더?
더?
또 또 또 또 또 또.
아니 없어.
아 생각보다 적네.
감사합니다.
여보 우리 빌려드리자.
감사합니다.
많이 뽑았죠.
감사합니다 했지 이제 끝.
잘했어요.
야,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너 아쉬워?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한 대 절해 시작.
야,
어, 새- 새해 복 많이 시작.
아까 엄마 알려줘.
시작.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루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루아야.
너 이렇게 해봐.
이렇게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아유 할아버지 이렇게 이렇게
루아야
어, 루아 이제 주세요. 가서 주세요.
주세요. 어.
가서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주세요.
여기 있어요.
아까 줬어 할아버지.
어. 어, 생각보다 적어요.
이거 주세요.